다른 사람을 설득하거나 변화하게 할 수 있다는 착각. 이십오 년 칠월 십삼 일 일요일. 다른 사람과 대화하다 보면 가끔씩 나의 주장을 상대방에게 관철시키기 위해서 열심히 말했는데 그 말 자체가 상대방이 반박하는 근거로 시작되는 경우가 많다. 대부분의 사람은 이미 생각을 결정한 상태에서 어, 자신의 생각의 변화 없이 말하는 기술만 연습하는 중인 것 같다. 다른 이에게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깨달아야만 나의 생각과 행동의 변화가 생기는 것처럼 나의 생각을 다른 이에게 가르친다는 욕심 자체를 버리는 것이 사회적 동물로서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다. 내가 변화시킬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바로 나 자신밖에 없다. 근데 참 신기하게도 내가 먼저 변화하고 다른 사람이 부러워할 만한 무엇인가를 행동으로 어, 보여주게 되면 가르쳐줄 의도 자체가 없었음에도 스스로 따라하려는 사람들이 생겨난다. 어쩌면 그들은 스스로 자발적인 선택을 했다고 생각하겠지만 그 또한 착각에 불과하다. 나는 이미 그들이 나를 따라 변화하려 할 것임을 알고 있었다. 중요한 거는 딱 한 가지뿐이다. 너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선택은 너가 하고자 하는 일을 묵묵하게 그냥 하면 된다.